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팔 장 십팔 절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비판할 때 두 가지 입장이 있어요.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비판하는 사람이 있고 연민의 마음으로 교회를 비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를 잘난 체 하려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고 온유한 심령으로 교회를 고치기 위해서 비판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교회를 자기 어떤 그 주도하기 위해서 분파적으로 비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떻게 하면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비판하는 거거든요. 그것은 여러분이 육신으로 사느냐 그 영으로 사느냐 그것과도 똑같습니다. 육신으로 사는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그 영으로 사는 자만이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 에리아마, 예레미야가 너무도 어, 가슴이 아파서 자기 어떻게 보면 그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다가도 자기 민족이 망해가는 것에 너무 슬퍼가지고 도망가고 싶은 그런 심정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교회나 또는 민족에 대해서 축복을 이야기할 때는 사실 말씀을 전하는 종들이 신이 나죠. 기쁘고 즐겁고 본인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의 소식을 듣지만 전하는 당사자인 민족이나 교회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어떤 언약과 축복과 기름 부음의 역사를 전하니까, 근데 반대로 공동체에 속한 선지자가 자기 민족이 망한다 그러고 하나님 진멸한다는 이야기를 할 때 처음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니까 그저 전하지만 그 말씀을 전하고 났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이 민망하고 어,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래서 내 마음이 병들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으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가 이제 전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셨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시온 가운데 거하셔서 이스라엘 모든 것들을 관장을 하고, 그리고 당신이 <coughs> 왕으로서 모든 걸 통치하셨는데 하나님이 그 모든 걸 손을 놔버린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린 이스라엘 얼마나 비참합니까? 지금 한국교회가 그런 상황이거든요. 겉으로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셔서 아마 우리 한민족 역사에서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또 세계에 추앙을 받은 적이 없지만 교회는 거꾸로 어, 죽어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랬을 때 이 예레미야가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그들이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하나님을 경노했다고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듯 교회가 죽어가고 있는 것은 우리가 잘 살기 때문에, 그리고 민주화되기 때문에, 지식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거꾸로 우리가 예수 잘 믿기 위해서 가난해야 되나요? 거꾸로 독재 치하에 있어야 되고, 거꾸로 우리가 무식한 상황이 있어야 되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자본주의 문화에 취하에 있는 거예요. 민주주의란 인권에 중독이 돼버린 거고, 이 지식에 완전히 우리가 어떻게 보면 마음이 팔려버린 거거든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가운데 영적인 복, 그야말로 영적인 말씀의 탁월함, 하나님이 주신 거룩함, 그것으로 우리가 풍요하기보다는 세상 것에 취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는 거고 주님이 침묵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후진국에서는 하나님 살아계시고 선진국에 하나님이 죽어있다. 그러면 후진국의 하나님이고 선진국의 하나님은 아니라요. 결국은 사람들이 세상에 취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쇠퇴하고 죽어가고 힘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가난하고 그리고 핍박을 받고 어려울 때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보이죠. 잘 살고 민주화되고 선진국이 되면 신앙이 이제 약화되는 거 현상적으로 맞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요? 가난했을 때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돈이 없잖아요. 무식하잖아요. 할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하나님만 믿거든요. 근데 선진국이 되면 하나님 위에 우리가 믿을 것이 생겼어요. 돈, 권력, 이 시스템, 문화적인 시설, 그를 의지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그를 수단으로 생각하고 더욱더 하나님만 섬기게 되면 실은 더 큰 축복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박성희 목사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자기 교회는 우리나라에서 말하면 최상류층이 나오잖아요. 예수 믿게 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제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 나오니까 뭐냐면, 목사님, 저는 최고의 대학도 나와봤습니다. 돈도 벌어봤습니다. 사회적인 명성도 얻어봤습니다. 다 헛것이에요. 제가 이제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그런 삶의 가치관이 오늘 이 시대 대한민국 크리스찬들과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거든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예전에 왕도 못 먹던 음식 먹고 왕도 못하는 차 타고 다니고 왕도 못 누리던 에어컨 틀어오는데 우리는 욕망이 끝이 없는 거예요. 육신적 쾌락이 끝이 없고, 그리고 결국 그 배후에는 마귀에 속아서 그런 거죠. 이쯤에서 우리가 감사를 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죽어가는 영혼들과 이 아시아와 북아프리카 선교에 우리가 매진할 때거든요. 그러기가 말같이 쉽지 않습니다. 육신의 독에 완전히 우리가 세뇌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민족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 민족이 상심해 하니까 자기도 같이 마음이 상심해져 버리는. 길르앗에는 유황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고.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고통받는 것을 병을 치료받아야 할 그런 환자로 지금 비유한 거거든요. 여기 말한 것처럼 유황이 있고 의사가 있으면 병이 치유되는데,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가지고 있는 병은 치유할 병이 없다는 거예요. 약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그거 뭐겠어요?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치료할 병이 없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요, 우리가 여러 가지 연약함도 있고 궁핍함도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그 인생을 고칠 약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소생하는 길을 주시고 살 길을 마련해 주시거든요. 그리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고 죽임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는 별명을 듣게 됐습니다. 평생 그는 민족이 망한 것을 지켜보면서 계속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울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도 이스라엘 민족의 소속의 일원이잖아요. 근데 그 선지자가 그 민족을 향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 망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는데 민족이 망할 짓을 계속하는 거예요. 국어는 계속 상승, 예, 약화돼 가고 주변에 있는 강대국이 어, 이스라엘을 이제 유다를 쳐들어오는 그 기미는 너무 명확하고, 그런데 사람들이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오늘의 한국 사회를 보면서 저도 안타까우거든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김일성과 이승만이 대한민국 건국을 놓고 싸울 때 하나님의 의로 이승만이 이겨서 대한민국이라도 이렇게 반쪽을 차지했어요. 그리고 사익으로 혼란한 틈에 또 박정희가 어, 쿠데타를 했지만 이 나라를 경제 건설을 해서 공산주의 싸움에서 경제적으로 승리하는 발판을 해서 이 나라를 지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우리 국민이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결국은 주님께서 마지막 신군부 독재라는 걸 허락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역사가 뭐냐, 권력을 가진 사람이 신이 돼버려요. 이승만도 장기 독재를 했고 박정희 대통령도 유신 독재를 하고, 그쯤 되면 국민이 깨어나야 되는 모든 결국은 신군부가 어, 광주 시민들을 학살하고 권력 잡은 거 아니에요. 이제 민주화가 됐으면 국민이 또 깨어나야 되는데 이 민주화 세력이 또 주사파 완전 심취돼가고 이 나라를 거짓된 연방제 통일로 끌고 가고, 이제 국민이 깨어나기 시작하는데 우리나라가 선진화되기까지 미뤄놓은 과제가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국민이 그렇게 합리적인 국민이 아니거든요. 위기 때만 합리적이에요. 어, 이번에 음, 서이초등학교 그 교사 죽은 사건 있죠. 수없이 학생 인권조례 문제 있다고 말을 해도 안 들어요. 이데올로기 세뇌돼 민주당과 이 좌파 세력들이. 어. 박정희 독재 문제 있다고 그렇게 말해도 국민과 여당이 말 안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유신 독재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피를 봐야만 사람들이 죽음을 봐야만 정신을 차려요. 입법 과정 한번 보세요. 정치인들이 그 어, 부동산 사기하는 거죠. 전세 사기하는 거. 그대로 해가지고 몇 사람이 도저히 빚독적이 못 살아서 자살하니까 법 고치잖아요. 우리 국민이 굉장히 억세요. 죽어야만 뭐 움직이는 나라예요. 어. 군사독재도 있죠. 수많은 사람들이 어, 죽고 분신하고 그리고 민주화된 거 아니에요. 정말 나라가 합리적인 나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문제가 터졌다 그러면 해야 되는데, 이게 조선 오백 년도 그렇고 지난 이렇게 한 백오십 년도 권력투쟁의 나라여가지고 피를 봐야만 여야 의원들이 머리 맞대고 법 만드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기독교인들이 나서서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다 빼앗기는 비극적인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리맡에 핵무기와 미사일을 이고 사는 나라로 만들어 놨잖아요. 정말 하나님을 붙들게 하라고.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 머무를 곳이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한 자요 반역한 무리가 됨이라. 예레미야 심정이야. 광야에 머물 곳이 있다면 내가 그곳을 가고 싶다. 내 면전에서 지금 백성들이 죄를 저짓고 간음을 하고 우상숭배하는 것을 내가 못 보겠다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역사는 누가 반복된다 그랬지만 반복되지 않아요.
하나님 역사도 계속 진전되지만 마귀가 타락시키는 방법도 진전이 돼요. 얼마나 기독교인들이 돈 좋아합니까? 권력 좋아하고 학벌 좋아하고 지역신에 사로잡혀 있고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혀 있고 진영 논리에 사로잡혀 있고, 그리고 목회자들 같은 경우는 신학교 출신, 무슨 그 노예 출신, 완전히 거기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민족과 그리고 아시아 세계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고 그런 지도자가 나오겠어요. 예레미야가 통곡하면서 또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눌러 거짓을 말하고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냐. 제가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운동하면서 하나 확실하게 알게 된 게 있어요. 자유민주주의는 기독교가 번성하고 성경에 기초한 그것이 사회 윤리가 되는 나라에서만 가능한 거구나. 우리는 왕정이 무너지고 민주공화국이 되면 살, 살기 좋은 나라가 된다고 그러죠. 그건 환상이에요. 아니에요. 양심이 한마디로 마비된 국민, 이성이 둔한 국민이 있게 되면 독재 정부가 들어서요. 그래서 독재자가 민주화의 이름으로 국민을 갈취하고 억압하고 전쟁으로 몰고 하는 상황이 우리 눈 안에 보이잖아요. 우리는 왕 개인이 한마디로 부패하고 타락한 것만 생각하지, 집단이 그리고 선거로 선출한 사람들이 얼마나 역사에 죄악을 저질른지 우리는 스스로 자꾸 미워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고. 히틀러, 독일 의회가 뽑은 거예요. 무솔리니도 그러고, 어, 박정희도 그러고 문재인도 그러고 다 국민이 뽑은 거예요. 결국 국민이 깨어 있어야 되거든요. 양심이 깨어 있고 이성이, 믿음이. 그럴 때 그 나라가 음, 국민을, 국민들이 그 권력자를 감시함으로 어, 자유민주 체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자유민주 체제를 유지해야만 기독교가 마음 놓고 복음을 전합니다. 역설적으로. 그러니까 교회가 깨어 있어야만 자유민주 체제가 이루어지고 자유민주 체제가 유지돼야지 우리가 마음껏 성경에 근거한 기독교, 성령이 충만한 교회를 세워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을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분명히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거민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거든요. 근데 나를 모른다 그래서.
제가 성령 받고 나서 분명하게 제가 고백하는 게 있어요. 아, 기독교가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섬길 때가 참 많구나. 전통이란 이름으로. 하나님이 계시를 했냐 이거죠. 하나님이 그 예배 시스템을 좋아하고 하나님 그 메시지를 주셨고 하나님 그렇게 했냐. 근데 거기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질문을 안 해요. 전통으로 돌아가 버려요. 교단의 헌법으로 돌아가고 예전에 했던 그 방식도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회의할 때마다 하는 이야기가 뭐 어때요? 예전은 이랬는데요. 누구는 이랬는데요. 그리고 그 목사님 때는 그랬는데요. 맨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그를 원하는 건 전혀 묻지 않아요. 뭘라고 성경 읽어요? 뭘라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뭘라고 계시 종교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게 체질화돼야 돼요. 이게 하나님 뜻인가? 이게 정말 주님이 원하는가? 성령이 이걸 우리에게 하게 하는가? 이게 완전히 우리의 문화가 되고 우리의 영성이 되고 우리의 삶의 기준이 돼야 돼요. 그럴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과 아, 그런 공동체를 이 땅에 수없이 세우고 그들이 아시아와 세계 선교의 주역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않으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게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늘 이야기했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제일 무서운 죄가 반역죄지만 실제로 일상적으로 교회에서 제일 예, 한마디로 타락시킨 게 거짓말이라고. 내가 늘 청소년한테 하는 이야기 있어요. 너 그렇게 거짓말, 거짓말하면 믿는다는 것도 거짓말이고 음성 들었다는 거짓말이고 내가 열심히 공부했단 말도 거짓말이고 안 하겠단 말도 거짓말이고 잘 살게 한단 말도 거짓말인데 어떻게 믿냐? 거짓말 좀 하지 말아라. 난 너한테 요구하는 거 거짓말 안 하는 거다 그래. 청소년들은 그러거든요. 내가 야단 안 칠 테니까 두 번 죄를 짓지 말아라. 음. 게임방에 가놓고 또 와서 버젓이 거짓말하면 죄 두 번 짓는 거 아니야. 게임방 간 거고 거짓말하는 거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제 그 병과 육신 이야기하는데 말을 안 해요, 사람들. 이거 왜 그러겠어요? 자존심 있어서 그러거든요. 그 자존심 육신이라고 몰라요. 음. 자기를 괜찮은 사람 보이려고 그 육신이에요, 여러분. 자기가 지금 문제가 있잖아요. 육신을 못 이겼잖아요. 육신 때문에 넘어지잖아. 그러면 그걸 진리 가운데 드러내야 되거든요. 이게 쉽게 말해서 자신, 자존감이 깨져버려야 돼, 그 순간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육신적인 자존감이. 그리고 자기 자신을 뭔가 이게 괜찮게 하려면 크게 깨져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걸 보호하면서 결국 육신과 동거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죄악과 육신적인 것을 우리가 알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않고 그들의 혀로 거짓말을 가르치며 악을 행하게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죠. 여러분 예수, 예수를 믿기로 작정한 사람이니까 반역하는 사람은 없어. 두 번째, 여러분 거짓말하는 거, 속이는 거, 스스로 자기가 괜찮다고 하는 그것을 빠져나오셔야 돼요. 성령 안에서 자기를 객관적으로 보고 자기를 이렇게 영적으로 보고 자기를 성경 안에 보게 될 때 여러분 가운데 옛사람이 쏙쏙 드러나요. 육신이 드러나게 되고 내가 얼마나 세상을 사랑한가. 근데 여러분이 수없이 실패했을 때는 공개적으로 여러분 노출시키셔야 돼요. 그게 해결돼요. 평생 여러분 붙들고 가보세요. 십 년, 이십 년 가서 뭐 할 거예요? 그 카톨릭에서 고해성사가 있죠. 사실 고해성사는 언제 필요하냐면 자기가 회개했는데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개했는데도 불구하고 죄사함의 기쁨이 없죠. 그런 문제를 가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 드러내야 해결된다는 거예요, 해결은. 예. 근데 그거 안고 가는 거예요, 그게. 몇 년이고. 예. 성령 운동 아니라 무슨 운동이라도 아무 소용없어요, 그거는. 자기가 그냥 그 죄를 담고 살겠다는데, 육신대로 살겠다는데, 자기가 결정한 건데. 음. 어떻게든지 여러분이 그걸 빛 가운데 드러내가지고 결판을 내셔야 돼요. 이제 우리부터 변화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기는 자의 교회, 의인의 교회, 택한 자의 교회, 거룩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이러한 역사를 한국과 그리고 세계 가운데 전하는 그루터기 같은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